네, 최근 페르소나라는 개념이 유행인 듯 싶습니다. 이 아이유 같은 경우 페르소나라는 영화에 출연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요. 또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이 앨범 제목에 페르소나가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왜 이렇게 페르소나에 주목하는가라는 점을 좀 봐야 되겠는데요. 이 페르소나는 원래 고대 가면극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뭐 탈춤을 추게 되면 탈을 쓰게 되는 거고요. 안동 하회마을에도 뭐 그런 공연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공연에서는 가면을 쓴다는 것이 대단한 어떤 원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핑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극 이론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사람은 그 각자 역할에 맞게 이제 연기를 하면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페르소나는 그거보다 좀 더 이제 심리학적인 측면에 접근을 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대개 페르소나 하면 이제 가면을 쓴다라고 하니까 일종의 자기의 본심을 숨기고 일종의 어, 교언 영색, 그러니까 좀 자기를 속이면서 어, 사회관계 활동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어, 융의 이런 페르소나 관점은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이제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은 천 개의 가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융이 이제 말한 바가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사회관계라든지 인간관계를 하게 되면 어, 일종의 가면에 해당되는 페르소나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페르소나가 반드시 부정적인 점은 아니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는 것은 결국 어떤 생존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이 삶을 영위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방편이기 때문에 과연 이 페르소나를 나쁘게 봐야 되느냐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이제 페르소나라는 개념을 앨범 제목으로 어, 전체 앨범 제목의 어떤 컨셉으로 삼고 있는데요. 그것은 방탄소년단이 이 컨셉으로 삼고 있는 그 앨범이 어, 청년기에 해당되는 어, 그런 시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방탄소년단은 일관되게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은 결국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에 그런 청년기에 겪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체성이라든지 컨셉들을 반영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페르소나가 어, 이런 방탄소년단의 컨셉에 아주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 어린 시절에는 집에서만 페르소나를 갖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 부모님의 뭐 자녀로서의 페르소나, 그리고 단지 이제 자기가 어울리는 또래 집단에서의 페르소나를 갖게 되는데, 이제 학교에 들어가게 되죠. 학교에 들어가게 되고 학교에서는 이제, 어, 학생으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이제 페르소나를 갖게 됩니다. 거기에서는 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뭐 클럽을 활동, 활동을 한다든지, 뭐 봉사, 아, 그리고 음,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청소년에 관련된 단체에 가입해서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또 나아가서는 뭐 아이돌 팬으로서의 어떤 역할도 충실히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결국에는 이 청소년 같은 경우도 제한적이죠. 그러다가 이십 대에 뭐 학교를 이제 대학을 간다든지, 또 이제 아, 알바를 넘어서서 어떤 이 사회의 어, 잡을 잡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사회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또 사회인으로서의 이제 페르소나를 갖게 되는 거죠. 또 본격적으로 연애를 한다든지, 또 뭐 결혼을 할 경우에도 이 그에 맞게 페르소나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해야 될 역할들이 많아질 때마다 페르소나를 이제, 어, 구사하는 것이 점점 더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좀 갈등 상황에 봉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페르소나라는 거는 자기 그대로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사회적 관계성 속에서 그에 맞게 적절하게 뭔가의 이 마스크를 쓰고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이제 고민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게 아닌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어, 사회적 관계 속에 굴복시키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자아 분열, 갈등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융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아, 그런 것들이 반드시, 어, 부정적으로만, 아, 받아들여져야 될 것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어, 사회적 관계성 속에서 적절하게 조율하는 역할을 할 때, 아, 갈등의 해결의 실마리, 또 자기의 정체성을 새롭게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에, 에릭슨의 정체성하고도 연결된다고 볼 수가 있겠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가면을 쓰는 것이 아니고 자기 정체성을 사회적 관계성, 인간 관계 속에서 모색하는 노력들이 필요하고, 예, 다만 그 가운데에서 분명히 어떻게 이제, 예, 아, 페르소나라든지 역할을 재정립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예, 좀 어렵고 고통스러운 점이 있는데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헤쳐나가야 될 측면들이 있다라고, 예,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여기에서 이 너무 이 사회적 페르소나를 생각을 하다 보면, 어, 좀 어려운 이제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착한 사람 컴플렉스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착한 사람 컴플렉스는 결국 자기 자신보다는 사회적인 평가라든지, 예, 남들이 이제 원하는 대로 좀 너무 연연하다 보면 그런 착한 사람 혹은 선한 사람, 바람직한 사람이기를 이제 바라지게 되고 그런 평가를 듣기 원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다 보면 결국엔 자기 자신을 잃고 오히려 더 고통스러운 상황이 이제 벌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사회적 관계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착한 사람이기를 바라기보다는 아, 결국 나도 지키면서 다른 관계성도 유지할 수 있는 페르소나를 추구하는 것이 결국 청년기의 가장 큰 고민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뭐 방탄소년단의 앨범 제목 혹은 전곡의 컨셉으로 나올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런 것이 비단 한국만이 아니고 전 세계 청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방탄소년단의 앨범이 큰 주목을 받고 호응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방탄소년단의 페르소나라는 개념은 어느 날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니고 이 활동 초기부터 계속 어, 그런 페르소나의 관점에서 어, 노래와 또 앨범 그리고 어, 무대 공연을 펼쳐왔다는 점에서 계속 일관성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컨셉과 스토리텔링에 따라서 이 앨범을 이렇게 유지해 온 것은 어, 전후후무한 사례이기 때문에 에, 굉장히 높이 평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고전의 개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노래와 앨범의 컨셉 또 어, 퍼포먼스의 예, 그런 일관된 어, 철학적 개념으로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다른 아이돌 그룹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또 바람직해 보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